네, 기재부 장관님. <clears throat> 경제부총리로서의 그 최상목 장관님에게 질의하기에 앞서 얼마 전 장관님께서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하신 일과 관련한 질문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권자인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해야 할 국회의원의 헌법적 의무에 따라 질문하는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장관님, 국가의 가장 근본이 되는 규범은 무엇입니까?
네, 헌법입니다.
그렇죠. 가장 근본 규범인 헌법은 법질서, 경제질서 등 모든 질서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일반 시민도 아닌 고위공직자가 국가의 근본 규범인 헌법을 무시하고 지키지 않으면 국가의 법질서, 경제질서는 뿌리채 흔들리고 국가 운영의 불안정성, 불확실성은 극도로 커지게 되겠죠.
뭐 아무래도 부정적인 영향이 있겠죠.
국가의 근본 규범인 헌법을 지키지 않거나 헌법을 해석하는 헌법기관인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이행하지 않는 공직자는 공직자로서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글쎄, 뭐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만 답해 주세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의원님께서 어떤 질문을 하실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답변을 이렇게 단답형을 드릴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국가의 근본 규범인 헌법을 지키지 않거나 헌법을 해석하는 헌법기관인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이행하지 않는 공직자는 공직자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행해야 됩니다.
없죠. 자격이 없죠.
네, 이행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죠? 이행하지 않으면 공직자 자격이 없죠.
네, 이행해야 됩니다.
장관님, 근데 왜 헌법 안 지키시고 헌법재판소의 결정도 준수하지 않으셨습니까?
준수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준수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게 노력한 거라고 지금 강변하고 계시는 겁니까?
저는 헌법 질서가 돌아가기 위해서 두 사람을 임명을 했고요. 한 명에 대해서 임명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걸 우리 주권자 국민들께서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제, 제 설명도 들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됐습니다, 장관님. 장관님은 권한대행 시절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장기간 임명하지 않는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직무유기로 정치적 불확실성을 증대하고 장기화시켰습니다. 장관 권한대, 대통령 권한대행 하실 때 위헌 위법한 행위로 인해서 큰 혼란과 어려움을 겪었던, 겪으신 우리 국민들께 이 자리를 빌려 사과하실 용의 없으십니까?
그, 그렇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다만, 아까 제, 제 얘기, 제 얘기 좀 들어보시죠.
안타깝기만 하십니까?
그 두 사람을 임명하고 나서 국무위원들의 반대가 심했습니다. 근데 국무회의도 헌법기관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헌재 판결에 났, 저 결정이 났을 때 저 따르려고 노력을 했고요.
장관님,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다른 국무위원들이 따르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안 따라도 되는 겁니까, 그게?
근데 그때 헌재 결정이 났을 때가 아니, 그, 그게 아닙니다. 국무위원, 국무회의가 돌아가는 것도 헌법기관이 돌아가야 되는 것이고요.
헌법은 절대 명령입니다.
그 당시에는 저 총리하고 대통령의 이미 변론 정리가 끝난 상황입니다.
됐습니다.
저도 노력을 했고요.
자, 그러면 사과하실 용의가 없으시다는 거네, 지금도. 사과하실 용의 없으십니까?
최대한 노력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과하지 않으시네요? 좋습니다. 법적으로, 역사적으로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장관님.